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요즘 건조하고 건조하고 또 건조한 날씨 때문에 피부도 그렇지만 머릿결도 정말 푸석푸석하지 않나요? 아직도 성분을 확인하지 않고 아무 헤어 에센스나 그냥 바르시나요? 오늘은 머리카락이 쉽게 손상되고 늘 건조하고 그리고 푸석한 모발로 지저분해 보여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을 위해서 헤어 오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일은 로드 오리지널 프라칵시 아르간 오일인데요. 많은 설명보다는 직접 사용하는 후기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저 제 머리카락 상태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곱슬이 심한 머리카락으로 정말 주기적으로 매직을 하고 푸석푸석함의 끝판왕을 달리는 모발입니다. 항상 빗질을 하거나 손가락으로 쓱 내리면 쉽게 끊어지고 엉켜서 빗질할 때마다 힘들어요. 특히나 겨울에는 더한 것 같아요. 잦은 펌 때문에 염색을 하지 않았는데도 머리카락이 쉽게 푸석하고 건조하더라고요. 과연 저보다 심한 분들이 있을까 싶지만 어쨌든 제 머리카락에 아르간 오일을 사용해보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감고 와보겠습니다. 머리카락을 감고 최대한 뜨거운 열을 가하지 않기 위해서 저는 겨울에도 선풍기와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는데요. 겨울엔 진짜 추워요. 하지만 건강한 모발을 위해서 참으면서 말립니다. 나는 헤어 오일을 바르고 싶은데 떡이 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들은 머리카락이 다 마르고 바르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저처럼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바르면 떡이 전혀 지지 않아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로드 오리지널 프라칵시 아르간 오일을 발라볼게요. 보통 가장 끝이 제일 많이 상했기 때문에 아래부터 발라주고 남은 부분을 위에 발라주는 식으로 해주시면 위에도 적당량 알아서 골고루 바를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상당히 차분해지지 않았나요? 사용하기 전에는 건조하고 푸석하고 엉키고 지저분해 보였는데 확실히 오일을 바르고 나니까 차분해지고 윤기가 흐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오일을 골고루 바른 후에 머리카락을 전체적으로 말려주었습니다. 짠! 헤어 오일을 바른 후의 모습이에요. 훨씬 차분하죠? 그리고 손으로 빗으면 항상 엉키고 끊겼는데 엉킨 부분이 없더라고요. 보들보들했습니다.
건강하고 촉촉한 머릿결을 갖고 싶은 분들 꾸준히 한번 사용해보세요. 더 다양한 헤어오일 제품을 보시려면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